올해 마지막 날인 내일도 옷차림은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중부 내륙과 산간 경북 북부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지역별 자세한 기온 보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오 도, 철원 영하 십삼 도로 오늘만큼 춥겠고요. 한낮 기온은 철원이 영상 일 도 등으로 영상권으로 올라서겠습니다. 남부지방 기온 보겠습니다. 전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이 영하 삼 도, 한낮 기온이 영상 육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오전까지 눈 소식이 나와 있는데요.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에 약간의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는 만큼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초미세먼지 농도는 수도권과 충남, 전북이 종일 나쁨 수준 되겠습니다. 내일 가을에 가끔 구름이 지날 텐데요. 때문에 해넘이와 해돋이 모두 구름 사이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독도는 해넘이 시각이 오후 다섯 시 오 분, 서울이 다섯 시 이십삼 분 되겠고요. 새해 첫 해돋이는요. 독도 일곱 시 이십육 분, 서울이 일곱 시 사십칠 분이 되겠습니다. 물결은 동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새해 첫 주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